수능 지문 가지고 놀기 편입니다. 지문을 요리해서 정답을 맛있게 먹자. 오케이? 오늘도 하나 배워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오늘 배울 부분은 지문의 앞부분에서, 앞부분, 서두 부분에서, 지문의 앞부분에서 정답에 대한 힌트, 즉 단서입니다. 정답에 대한 힌트를 잡아서 답을 찾자 이 말입니다. 오케이? 요 연습을 할 거예요. 해석 독해만 하지 말고 단순하게 주어가 뭐고 동사가 뭔지 해석하되 해석 그 해석 뒤에 깔려있는 내용을 속뜻을 파악해서 어떤 그 다음에 나올 문장의 예측 독해 또는 추측 독해, 그 뒤에 나올 내용을 추측, 예측까지 하는 독해 연습을 하자 이 말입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요 두 개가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요 기능을, 요 스킬을 꼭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내공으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떤 제일 처음 해석을 해보고 난 뒤에 그 문장의 해석을 뒤집어서 뒤집은 의미를 파악해보고 거기서 나오는 속뜻을 파악해서 정답으로 가져갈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오케이? 연습해 봅시다. 자, 지금 오늘 요 내용은 조금 지문 자체가 쉬운 내용이에요. 수능에 입문하는 어떤 고일들이나 고이 일 학기 정도까지 학생들에게, 학생들이 풀어보면 됩니다. 오케이? 고삼들은 이런 개념만 가지고 후딱 빨리 풀어보고 넘어가세요. 자, 문제 풀어봅시다. 지금 우리가 오늘 배울 건 지문의 앞부분에서 단서를 찾아서 앞부분만 보고 지문을 빨리 풀자라는 연습이거든요. 그래서 앞부분 여기부터 한 요 정도까지만 요 네 줄을 풀어보고 답을 찾아봅시다. 왜냐하면 when이니까. 여러분들 when하고 if는 예시입니다. 그죠? 여기부터는 예시가 시작되는 거예요. 기능, when의 기능은 예시입니다. 여기부터 예시가 시작되니까 앞에 네 줄이 주제입니다. 오케이, 봅시다. 자, think of your life as an hourglass. 일단 중요한 숙어 하나 보이지요? Think of A as B. A를 B로 간주하다. 오케이? 여러분들의 삶을 hourglass. hourglass는 모래시계예요. Egg timer. 오케이? 이것말도 있고, 이제 모래시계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모래가 나오도록 만든 일정하게 쭉쭉쭉 흐르는 거. Egg timer라고 하기도 하고. 자, 여러분들의 삶이 hourglass, 모래시계라고 가정해보자. 끝났네. 모래시계가 이게 한 목에 쭉 내려옵니까? 아니면 일정한 속도로 하나씩 내려옵니까? 이해되시죠? 자, 부연 설명입니다. 여기부터는 부연 설명입니다.
이 주제에 대한 부연 설명입니다. The thousands of grains of sand 이까지 in the top of the hourglass 이까지 필요 없고, 자, 그 수천 개의 모래 알들이 어디에 있는 in the top 위쪽 위쪽 그 모래시계 위쪽에 있는 수천 개의 모래알들이 모두 다가 pass through 지나간다. slowly 천천히 그리고 균등하게 지나가더라. 그 좁은 내 좁은 목을 어디에 있는 중간에 있는 천천히 편, 일, 뭐고, evenly 균등하게 내려가더라. 그것도 모래알 하나 at a time 한 번에 모래알 하나씩 하나씩. 오케이, 예를 들은 거예요. 그래서 하는 말이 당신과 나와 모든 사람 이게 나왔죠. 또 이런 모래시계와 같다. 자, 앞부분 보고 판단해 보세요. 몇 번? 쭉, 쭉, 한 가지 한 가지씩 차근차근한 일을 하자. 헛되이 버리지 말자. 오케이. 이해되십니까? 자, 꼭 알아두세요. when이 나오면 여기 예시니까. 자, 앞문장만 잘 보고 속뜻, 이 문장의 속뜻, 이 의미의 속뜻만 파악하면 답으로 가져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번 갑시다. 자, did you know that? 당신은 that 이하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까? 뭐, a bright room, 밝은 햇볕이 쫙 들어오는 방이 can make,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자, make 한번 짚고 넘어갑시다. 여러분들 이제 해석하다가 어, 수능에서는, 모의고사와 수능에서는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make 나오면 목적어, 목적보어. 그래서 목적어가 또는 목적어를 목적보어로 만들다. 이렇게 해석하세요. make 나오면 뒤에 단어 두 개를 찾아서 목적어, 목적보어, 목적어를 목적보어로 만들다. 이렇게 해석하면 쉬워요. make 나왔죠? you 밑에 목적어, happier and more hardworking 목적보어. 자, 아주 햇볕이 쫙 들어오는 방이 여러분들을 더 행복하고 더 열심히 일하도록 만들 수 있다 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오케이? 자, 생각해보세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꼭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밝은 햇볕이 쫙 들어오는 방이 여러분들이 더 행복하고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다 라는 사실 알고 있었느냐? 라는 질문에 대한 답 굳이 필요 없죠. 오케이? 벌써 답은 추측 가능합니다. 이 속뜻을 파악하세요. 자, 그 다음에 한 개 짚고 넘어갈게. A recent study, 한 최근의 연구는 that 이하라고 제안한다. 자, 요러고, 요, 요런 게 많이 나오는데, 자, 적어놨습니다. 봅시다.
한 연구는 보여주더라 that 이하를. 한 연구는 that 이하를 말하더라. Survey, 설문조사 또는 연구라 말. 한 설문조사에 보니까 그 설문조사는 우리들에게 that 이하를 말해주더라. 한 연구는 revealed, 나타내다, 드러내다. 한 연구는 that 이하를 드러내주더라. 쭉 연구해 보니까 그들은, 즉 연구원들은 발견했다 that 이하를. 자, 요런 게 나오면 요 뒤에 이 부분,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자, 이 글을 쓰는, 이 말을 하는 작가가 자기 주장을 말하다가 이런 과학적인 합리적인 연구나 설문조사의 결과를 가져와서 자기 주장에 힘을 싣기 위해서 이런 구문을 쓰는 거예요. 오케이? 자기가 얘기하다가 자기 이야기보다 한 최근에 연구를 해보니까 연구 결과, 설문조사 결과 아시겠죠? 이런 거는 자기 주장에 더 힘을 싣기 위해 가져온다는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나오면 바로 뒤에 나오는 내용이 바로 정답과 직결되는 겁니다. 오케이, 조금만 더 봅시다. 자, 한 최근의 연구는 that 이하를 제안하더라. 학생들이 do better, 더 잘하더라. 시험에서. 어디에서? Sunny. 자, 요 bright하고 맞죠? Sunny하고 paraphrase입니다. 아주 해가 쨍쨍 잘 들어오는 학교에서 시험에 더 잘 치더라. 게임 끝났네. 이해됐습니까? 이 지문은 밑에서 크게 반전이 없으면 이게 주제인 거예요. 사무실에서 뭐 그런 window, have window. 크게 역접으로 가는 게 없지요. 찾아봅시다. The right places for school. 학교를 위한 옳은 장소들. The positive effect. 긍정적인 효과들. 영향들. Sunlight. 됐네. Sunlight. 오케이. 태양빛의 긍정적인 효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빨리빨리 봅시다. 삼 번. It seems clear that. 요게 가주어입니다. That 진주어. That 이하는 명백해 보인다. Clearly 안 됩니다. Seem 뒤에는 형용사보. It seems clear that that 이하는 누가 봐도 명백하고 자명해 보인다. 뭐 아이들이란 사람들은, 아이들은 필요하다. 자연이. 오케이? 그러나, 자, 그러나 나왔는데 뭡니까? 본론. 오케이? 본론이 시작입니다. 아이들이 자연이 필요하다는 건 명백하다. 그러나 they, 누구겠습니까? 아이들이겠죠. 아이들은 are fast. 아주 빠르다. 뭐 하는데? Getting far from. 멀어져. It은 뭐겠습니까? It은 자연이겠죠. 자연으로부터 멀어지는데 굉장히 빠르다. 즉 자연으로부터 너무나 빨리 지금 멀어지고 있다.
오케이? A growing number of, 아주 많은 증가하고 있는 수의 아이들이, 여기부터는 예시겠죠. 뒷받침하는 거, 구체적인 보조를 하는 내용입니다. 증가하는 수의 아이들, 많은 수의 아이들이 do not know, 모른다. 자연 나올걸요. The real meaning, 진짜 의미를 뭐에? Going on a hike, camping, fishing, 게임 끝. 여기서 보면 되겠네. 그죠? 자, 뭡니까? 어린 시절에 즐거웠던 야행활동, 자연보호, 아이웃과 사이좋게, 산업개발, 자연으로 멀어진 아이들. 오케이? 됐습니까? 이렇게 앞문장만 센스 있게 잘 보고 뒤집어서 풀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사 번. It usually seems that, 역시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일반적으로 that 이하처럼 보인다. 뭐 다른 사람들의 직업이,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일들이 are easier, 더 쉽고 더 재미있어 보인다. 게임 끝. 오케이? 다른 사람들의 일이 더 쉽고 더 재미있어 보이는 게 일반적으로 보인다. 그리고 pay more, 월급도 더 많이 주는 것처럼. 오케이. Nurses think, 간호원들은 생각한다. 의사들이 have easy, 너무나 일을 쉽게 지금까지 왔다. Salespeople, 가가호호 집을 방문해서 물건 파는 판매원이, 영업사원이 생각한다. 자기 부의 판, 영업부, 판매 부서의 그 관리자가 또 지금까지 너무 쉽게 왔다라고 생각들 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다. 너무 쉬운 문제입니다. 그죠? 다음 몇 번? 삼 번. 오케이. 이렇게 앞부분에서 힌트를 잡아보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 번. Take, 명령문이네요. 뭔가 주제문 그치요? 받아들여라. 손 씻는 것을 심각하게 진지하게. 뭡니까? 손 씻는 걸 진지하게 받아들여라. 손 씻는 게 중요하다 이 말이겠죠. 자, if, 만약 예시입니다. If you think, 만약 당신이 생각한다면 뭐를? I'm making a big fuss. 어, make a big fuss. 괜히 소란 떨다 이 말입니다. 내가 괜히 over nothing. 손 씻는 거요. nothing이겠죠. 아무것도 아닌 것을 놓고, 그냥 손 씻는 거, 이 간단한 아무것도 아닌 것을 놓고 소란을 피우고 괜히 부단하게 움직이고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다음과 같은 사실을 고려해 보아라. 자, 이거는 명령문이에요. Take, 그럼 여기 힌트입니다. 다음과 같은 사실을 고려해 보아라. 자, seventy percent of disease, including influenza, food poisoning, even SARS 여기까지.
뭐 인플루엔자 독감이나 식중독이나 사스, 심지어는 사스까지를 포함해서 질병들의 칠십 퍼센트는 오더란 이야기지. 뭐로부터? 눈에 보이지 않는 박테리아 어디에 있는? 너의 손에 있는. 오케이, 손에 있는. 게임 끝. 뒤에 가서 역접이 됩니까? 안 됩니까? 역접이 별로 없네, 그죠? Hands 나왔고, wash hands 나왔고, 봅시다. <clears throat> 명, 오, 박테리아의 해로운 영향? 지금 손이, 손 씻는 것이 이, 이 지문의 주연인데요. 주인공인데요. 아니고, kinds of 치명적인 deadly 질병 아니고, 손 씻는 것의 중요성 삼 번. 뭐, 볼 필요도 없죠, 그죠? 오케이. 앞부분에서도 쉽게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마지막 문제. 한번 해석해 보시죠. A와 B에 뭐가 들어갈지. 자, R은 the key, 제일 중요한 핵심이다. 어디에? C라는 생각에. 오케이. 앞부분에서 한번 볼까요? 자, 봅시다. Many of the great scientists까지. 위대한 과학자들 중에 많은 과학자들은 would tell, 말해 줄 것이다. 당신에게 간접 목적어 that, do, that 이하를. 많은 위대한 과학자들은 말한다. 당신에게 that 이하를. 자, 잊어버리고. 자, that절의 또 다른 주어입니다. 그들의, 그 과학자들의, 여기 their 나왔죠? 과학 복수니까. 그 위대한 과학자들 중에 과학자들의 정말 멋진 위대한 생각들은 came about, 나타나고 출현했다라는 사실, 등장했다는 사실을. Not when, when이야 할 때가 아니라 뒤에 but이죠. But 동안에. 자, not A but B. 자, not when they were thinking about their project. 그들의 프로젝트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 오히려 오히려 during moment, 순간들 동안, 어떤 순간들이냐면 쉬고 또는 함으로써 일들을, 어떤 일들이냐면 그들의 프로젝트와 관련 없는 일. 자, 다시 합시다. 어, 그들의 그 위대한 과학자들의 생각은, 멋진 생각은 come up, 떠올랐다. Not 이하가 아니라 but 할 때. 자, not은 뭐냐면 그들이 그거 그들의 프로젝트에 대해서 막 계속 생각할 때가 아니라 오히려 쉬는 순간 동안에 또는 일을 할 때, 어떤 일들이냐면 자기들이 지금 막 풀고자 하는, 해결하고자 하는 그 프로젝트와 관련 없는 일들을 하면서 툭 문득 떠올랐다라고 말하는 거죠.
오케이? 자, 좀 더 이제 부연 설명 봅시다. 부연 설명. 이 창의적인 생각은 come to, come 온다. 누구에게? 우리 많은 사람들에게. 뭐 동안에? 샤워하는 동안에. 왜냐하면, 오케이? 이 순간 여러분 뭡니까? 샤워가 rest죠. rest. 쉬는 순간 샤워. 오케이? 같은 말입니다. 왜냐하면 this is 이것이 샤워할 때가 바로 우리가 주로 가장 relaxed, 긴장을 풀고 편안하게 쉴 때이기 때문이다. 오케이. 이 됐습니까? 자, 끝까지 됐네. 이 됐죠? 하고자 하는 말은 이제 주제. R은 제일 중요한 핵심이다. C 한 생각에. 뭐겠습니까? C 뭡니까? 보면 여기 나오죠? Creative. 창의적인 생각에 가장 핵심인 것은 R로 시작하는 건 뭐겠습니까? 오케이? Relax. Relaxation 또는 본문에 있는 단어로 쓰면 rest겠죠. 휴식, rest, 휴. Relax, 편안히 쉬는 거. 또 relax, rest. 편안한 휴식이 제일 중요한 열쇠다. 창의적인 생각에. 저 여기까지만 봐도 충분히 파악될 수 있겠죠. 오케이. 이런 식으로 어, 고일, 고이, 심지어 고삼에 있는 문제까지도 앞부분만 잘 보고 해석을 뒤집고 속뜻을 파악하면 답을 발견할 수 있는 예문들이 많이 나옵니다. 오케이. 한번 찾아, 찾아들 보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